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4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출애굽기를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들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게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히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오늘의 본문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그 창세기 하반부의 내용을 요약하는 걸로 시작합니다. 야곱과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이 이러하다라고 말하면서 야곱과 야곱의 12아들이 나오는데 12아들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나이의 순서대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를 따라서 부르는데요. 루벤에서 시몬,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이라고 말하는 이 아들들은 야곱과 레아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들이고, 그 다음에 요셉이 지금 빠져 있죠. 요셉은 애굽에 이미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베냐민과 요셉이 나오는데 요셉과 베냐민은 라헬의 아들들입니다. 그 다음에 실라와 빌하에서 태어난 아들들을 이야기하면서 어머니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의 허리라고 말하는데 야곱의 자손들이라는 뜻이죠. 모두 70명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70명은 요셉의 아들들, 요셉과 요셉의 아들들은 뺀 숫자이지만 상징적이죠. 7이라는 숫자에 10이라는 완전수가 붙어 있어서 하나님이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는 그 약속의 시작으로서 enough한 숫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70명이고 그 70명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이 가득하게 되었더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생육한다는 말, 불어난다는 말, 또 번성한다는 말, 그리고 매우 강하다는 말이 사실은 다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의미인데 이것이 네 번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숫자가 또 그들의 어떤 힘이 또 그들의 어떤 규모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단순히 그냥 숫자가 늘어났다가 아니라 굉장히 건강하고 활기차고 또 번성하고 숫자가 매년 많이 늘어난 것을 네 번에 걸쳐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야곱과 함께 내려간 12 아들들의 후손들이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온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했던 고센 지방을 의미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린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은 왕조가 바뀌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역사 속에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를 할 때에 이 애굽이 이민족이라고 하는 힉소스라는 민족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였다라고 일반적으로 역사 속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민족의 지배를 받고 있던 이제 애굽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바로가 그 애굽의 모든 국토를 국유화시키지 못하고 또 바로로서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 토지들을 자기의 것으로 갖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7년 기근을 통해서 이 요셉의 통치를 통해서 그 국토라고 말하는 땅들이 다 국유화, 소위 말하는 이제 바로의 것이 되는 거죠. 힉소스 왕조의 왕조인 바로의 것이 되어지면서 통치가 견고하게 이루어져 있었었고, 이제 요셉이 죽고 새로운 왕이 일어났다고 말하면서 이 이민족이었던 힉소스 왕조가 퇴출당하고 이제 본연의 애굽 민족들의 본연의 왕조가 만들어진 것이죠. 우리가 역사적인 배경을 이렇게 안다면 왜 이 새로운 왕이라고 말하는 이 사람들이 요셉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두려워하고 또 그들이 강하다, 그들이 우리보다 숫자가 많고 강하다라고 말하면서 전쟁이 일어나게 될 때에 우리의 대적과 합하여 우리를 대적하여 싸우게 되는 것에서 두려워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섬겼던 그 왕조가 힉소스라고 하는 이민족의 왕조였고 그 이민족에 의해 온 애굽이 이렇게 통치를 받는 것에 기여했던 요셉이고 또 그 요셉의 자손들이어서 이 새로 이렇게 일어난 왕조에서 요셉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두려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고 통제하는 방법으로 노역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감독이라고 하는 사람들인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고 이제 그 애굽 사람들이죠. 감독이라고 말하는 관리하는 사람들인데 노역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 위에 세우고 무거운 짐을 지워서 이게 이제 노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를 위해 국고성이라고 하는데 이 국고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요셉의 경우에도 이 국고성을 만들었었는데 이렇게 풍년이 일어났을 때, 이 풍년이 들었을 때에 곡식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장해 놓는 성, 그런 의미에서 국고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국고성을 만들어서 거기에 이렇게 전쟁 무기라든지 그 군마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저장해 놓는 것도 사실 이 국고성이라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국고성 비돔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라암셋이라고 말하는 도시를 이렇게 건축하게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애굽을 다스리면서 이스라엘 자손을 두려워하여 그들을 압제하며 통제하는 정책을 시행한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그러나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새로 이렇게 등국한, 새로 이제 시작하는 왕조의 왕인 바로가 탄압하고 그리고 고역을 통해서 그들을 통제하려고 하지만 오히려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더 번성하게 퍼져나갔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그 시련과 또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여전히 축복이 진행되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더욱더 번성해 가는 것 속에서 애굽 사람들이 근심하게 되고 또 근심하게 되면서 더 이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을 생활을 어렵게 했다라고 말하는데, 그게 이제 이 흙 이기기 벽돌 굽기라고 말하는 노역이죠. 성을 만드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그 노예로 쓰면서 화인으로 노예로 쓰면서 이제 농사일을 하게 하는 것인데, 이 일들이 모두 엄했다라고 말하는데, 이 엄했다라는 것은 힘들고 고됐다라는 뜻입니다. 거기에다가 하나 더 하는데, 이 히브리 사람인 이게 산파지요. 아이를 낳는 것을 도와주는 십브라와 부아라는 사람을, 여자를 불러다가 이 애굽 왕이 명령을 하는 거죠. 히브리 여인의 해산을 도울 때에 아들이거든 죽이고 딸이면 살려둬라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이스라엘 자손은 박해를 받을수록 오히려 더욱 번성해 가고 그들을 압제하는 바로의 폭력은 더 심해 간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오늘 마지막 단락은 또 다시 그러나라는 말로 나오죠. 앞에 이제 그 바로가 십보라와 또 다른 그 산파를 불러서 이렇게 남자아이들은 죽이고 여자아이들은 살려둬라 라고 말하는데 그 명령을 들었던 산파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여호와를 경외하였다라고 말하는데 이 산파들이 히브리인 산파였던 거죠. 그래서 자신들의 민족을 말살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소위 말하는 인종 청소라고 말하는 남자 아이들의 씨를 없애는 거죠. 그리고 여자아이들만 살려둠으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흥하거나 번성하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일종의 인종 청소의 전략을, 정책을 이 산파들이 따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핑계를 대는데 사실은 이게 핑계였을까? 이렇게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의 일이기 전에 해산하였다라고 말하는 게 100% 거짓말은 아닐 겁니다. 그렇죠? 실제로 그랬을 가능성도 많고요. 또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말하는데 이 산파들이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바로에게 거짓말을 했고 그 거짓말을 한 산파들을 하나님이 축복했다. 그렇게 이야기는 좀 어려운 본문이고요. 오히려 산파들이 경험했던 그 경험들 중에 이런 일들이 뭐 다는 아니겠지만 있었던 것으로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을 일반화시켜서 애굽 여자들이 일찍 또 쉽게 해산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의 백성은 더욱더 번성하고 강해진다라고 말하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고 축복이 진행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가 자기의 모든 백성이라고 말하는데 이 히브리인 산파들이 아니라 결국은 가재는 무슨 편이라고 자기 백성들에게 명령하여 애굽 사람들의 집에서 아이들이 태어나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둬라 라는 명령을 내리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끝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바로는 산파들에게 이스라엘의 갓 태어난 남자 아이들을 죽이라고 명령하지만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산파들은 이 명령을 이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성취가 시간 속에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약속이 당장 아브라함 당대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말하는데 이것이 내가 기대하는 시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 때때로 당황스럽다. 나는 씨를 뿌리는 자로 살아야 하는 부분이 있다. 또한 내가 심지 않은 나무의 열매를 따고 먹는 축복의 순간도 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믿는 삶이다. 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대한 신뢰는 때로는 나에게 울며 씨를 뿌릴 것을 요구한다. 때로는 나에게 먹고 마시며 누릴 것을 요구한다. 때로는 땀을 흘리며 잡초와 병충해와 싸워야 한다. 나는 믿음으로 그렇게 나에게 주어진 다양한 환경 속에서 그 시간과 그 공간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한다. 오늘 나는 애굽으로 막 이주한 야곱의 자손처럼 낯설고 조심스럽게 시작해야 하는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첫 발걸음을 내딛기 원하는 영역은 무엇인가? 오늘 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주장해야 하는 영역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예가 되는 축복을 잠잠히 생각하고 그 약속을 세어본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 믿고 따르는 삶의 폭풍이 일어날 때가 있다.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던 제자들이 경험했던 폭풍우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며 살 때 이 바람과 비, 파도를 경험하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고난과 시련을 통해 그의 백성들을 훈련시키시고 연단하시는 것일까? 그런데 반대의 질문도 있다. 나는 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여러 종류의 폭풍을 자연스러운 것으로 여기지 못하는 것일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는 질문도 믿음 때문에 발생하는 질문이지만 Why not me? 라고 하는 왜 내가 그 폭풍에서 제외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라는 질문 또한 믿음 때문에 발생하는 질문이다. 나는 이 세상을 살면서 경험하는 폭풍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살지 않는 것일까? 주님은 오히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 때에 경험하게 되는 오해와 고난에 대해 이야기하시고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말씀하신다. 이 세상은 주님을 부정하고 죽이기까지 대적하였다. 주님의 제자들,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이들을 향한 이 세상의 태도가 예측이 가능한 이유이다. 내 삶에서 경험되는 어려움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담담하게 또 담대하게 살 수는 없을까? 오히려 이 삶의 폭풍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증거라는 생각을 왜 하지 않는 것일까? 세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이스라엘의 고난 속에서 오히려 더 이루어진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더 뚜렷하고 분명하게 경험되고 성취된다. 내 일상의 삶을 묵묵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노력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나를 향한 계획은 결코 내 상황에 의해 멈춰지거나 차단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 분명하게 드러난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고백되어져야 하는 시기가 바로 이 고난의 바람이 불 때이다. 이 바람에 의해 나는 오히려 더 빨리 가며 더 멀리 가게 될 것을 믿는다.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바로의 갓 태어난 이스라엘의 남자아이를 죽이라는 명령을 히브리 산파들은 수행하지 않는다. 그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경외했기 때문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이 시대의 악에 저항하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이다. 또 이유가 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만이 이 시대가 만들어낸 죄와 죄악의 정당화를 부정할 수 있다. 나는 여호와를 두려워함으로 죄와 악을 대적하고 있는지 내 모습을 돌아본다. 타협과 순응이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 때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을 더 두려워하게 되며 내 안정된 미래와 삶을 위하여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방법을 택하게 된다. 나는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살기를 원한다. 내 영과 몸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기를 기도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산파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던 것처럼 내 작은 믿음을 어여쁘게 봐주시기를 이 아침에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코로나의 상황이 빨리 끝나기를 기도합니다. 이 상황에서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내 몸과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내 믿음을 고백하며 그 고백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부는 바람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히려 그 바람으로 인해 더 빨리 더 멀리 갈 수 있음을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두려워함을 통하여 이 시대의 악에 저항하게 하시고 이 시대를 본받지 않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삶의 정황 속에서 여호와의 약속을 성취되고 또 성취됨을 주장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과 새 언약의 확고함과 그 능력을 신뢰합니다. 성경에 대하여 더 깊은 이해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영생이 나의 것임을 주장합니다. 이 믿음으로, 사랑으로, 또 공감으로 함께 살아가는 삶으로 나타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여 살도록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